네, 성탄절입니다. 1950년 겨울 한국 전쟁의 포성이 채 가라앉지 않던 성탄절기에 모두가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라고 부르는 놀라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함경도 흥남부두에서 목숨을 걸고 피난선을 향해 모여든 수만 명의 사람들이 마지막 배에 올라탔고, 그리고 그 배는 기적적으로 모든 피난민을 싣고 거친 바다를 건너 남쪽으로 항해했습니다. 절망적인 전쟁의 한복판에서 한 아기의 울음소리가 그 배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추운 겨울 바다 위 피난민들 사이에서 새 생명이 태어난 것입니다. 사람들은 전쟁의 한복판에서도 아기의 탄생을 보며 희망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역사적인 탈출 작전을 사람들은 1950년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처럼 어둠과 절망 가운데서 새 생명의 탄생은 희망과 구원의 상징이 됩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약 2000년 전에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일어난 아기 탄생의 그 역사적인 기적보다 더 위대하고 영원한 구원의 역사는 없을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온 세상의 사랑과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신 것이죠. 어느 날 신학자는 성탄절은 하나님의 겸손과 인간의 존귀함을 만나는 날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겸손히 내려오셨고, 그리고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보여주는 귀한 사건이 오늘 우리가 모여있는 성탄의 아침이며 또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나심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인간을 향한 구원의 소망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성탄을 맞이할 때마다 주님이 정말로 나를, 우리를, 그리고 또한 이 땅을 사랑하시는구나를 느끼며 그 사랑 가운데 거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또한 오늘 본문에 보면 2장 6절에 이렇게 써있죠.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이 말씀은 구약 미가서의 예언을 인용한 구절로 비천하고 작은 베들레헴에서 장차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 곧 메시아가 탄생하리라는 약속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한 유대 땅 베들레헴, 이 주목하여 보면 우리는 이 성탄의 이야기가 전하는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작고 낮은 땅에서 태어나셨지만 모든 사람들의 구원자가 되셔서 이제는 가장 작고 낮은 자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내가 부족하다고 여길 때마다 가장 작고 그리고 또한 말구유에서 태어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는데 그 주님이 이 땅 가운데 그렇게 낮은 자로 오신 이유가 그분이 낮은 자이기 때문이 아니라 이 온 우주와 온 세상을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라고 기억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지난주일에도 인사했지만 당신은, 권사님은, 집사님은, 장로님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그렇게 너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그 사랑을 주려고 이 땅에 왔어 라고 말씀하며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첫째는 작지만 약속의 땅 베들레헴은 어떤 곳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몇 킬로 떨어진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화려한 도시도 아니었습니다. 구약시대부터 베들레헴은 규모가 작고 별로 내세울 것이 없는 고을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강하고 큰 것 대신 작고 낮은 것을 통해 일하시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다윗 왕도 바로 이 베들레헴 출신입니다. 어린 시절 양을 치던 목동 다윗, 그 평범하고 작은 마을에서 자란 소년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은 다윗의 동네로도 불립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예수님께서 나실 것이라고 말하는 그 다윗의 동네라는 표현이죠. 훗날 다윗의 자손으로 모실 메시아의 출생지로 예언되기도 했습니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베들레헴이라는 이름 자체가 놀라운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베들레헴은 무슨 뜻일까요? 두 단어로 이루어졌습니다. 베트는 집이라는 뜻이고요. 레헴은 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베들레헴은 빵집, 양식의 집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은 빵집이에요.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인류의 생명 양식이 되어 오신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바로 양식의 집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것이죠. 훗날 예수님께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며 선언하셨습니다. 영생의 떡 되신 주님이 탄생하신 장소가 바로 빵의 집 베들레헴이었다는 사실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이고 계획이었습니다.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시작된 구원의 이야기 속에는 이렇게 깊은 상징과 의미가 배어 있습니다. 그러나 겉보기에 베들레헴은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는 곳이었습니다. 만왕의 왕 주께서 오시기 전에 어울리지 않는 누추한 마구간 여관의 구유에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죠.
세상의 위대한 영웅이나 권력자라면 당연히 크고 화려한 도성, 왕궁이나 큰 도시에서 태어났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보는 방식과 다르게 일하십니다. 베들레헴이 작고 초라하고 하찮은 곳이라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베푸시는 은혜의 근거가 인간의 위대함이나 공로에 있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대단하고 위대한 것으로 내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시라. 가장 낮고 사소한 곳에도 내가 찾아가서 그에게 그 주의 사랑으로 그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임을 깨닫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전적으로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그래서 구원받는 자가 대단한 사람들이 구원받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사람, 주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다고 확신하는 사람이 바로 구원받는 사람이고 사랑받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주님이 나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구나. 나같이 가장 작고 부족한 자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사랑으로 오셨구나 라고 기뻐하며 섬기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삶은 마치 겸손의 역사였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왕궁이 아닌 마구간 구유에서 눕혀진 아기로 오신 이 사건 그 자체가 하나님의 겸손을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생애 내내 이 겸손과 낮아지심이 계속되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청년기를 보내며 자라셨고 공생애 동안에 화려한 권세보다 가난한 자들과 어울리셨으며 섬기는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심지어 인자가 머리를 둘 곳이 없도다 하실 정도로 주님이 이 땅에서 편안함을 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심으로 우리 죄인을 위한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 그 가장 낮은 자리, 시작된 주님의 성탄은 곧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드러나는 출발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이 성탄에 세상의 화려함에 취해서 성탄은 화려해야지 아름다워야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성탄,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는 성탄, 예수 그리스도가 귀하게 생명 되시는 성탄을 맞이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동방박사의 여정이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예수님은 탄생하신 그 첫 성탄의 밤, 베들레헴 주변 들판에 양을 치던 목자들만이 천사들의 방문을 받고 아기 예수께 달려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경에는 그보다 먼 곳에서 온 특별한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동방에서 온 박사들입니다. 동방의 사람들은 이방의 학자들이었지만 하늘에 나타난 특별한 별의 움직임을 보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을 찾기 위해 길을 떠났습니다. 그들이 아마도 먼 페르시아나 바벨론에서 지역에서 온 사람들로 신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당대의 점성술과 천문학자였던 이들은 별을 연구하던 중에 유대 땅에 왕이 태어났음을 알리는 특별한 별을 발견하고 그 별을 따라 여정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 거리들을 대충 계산해 보면 한 1600km를 낙타를 타고 40일 이상을 가야 하는 머나먼 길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사막의 광야를 건너 뜨거운 태양과 차가운 밤 공기를 번갈아 견디며 모래폭풍과 기억 없는 행군을 지쳐갈 때 그때에 그들이 갖고 있던 건 이것이죠. 내 인생의 여정 가운데 힘들어도 어려워도 왕 되신 주님을 만나는 것이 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때로는 힘들어도 때로는 어려워도 때로는 머나 멀어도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귀하고 생명 있는 여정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여러분들의 인생 여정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이렇게 성탄절에 함께 예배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인생 여정이 복되고 기쁜 여정으로 감사하며 날마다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유, 내 인생은 고난뿐이야, 내 인생은 어려움뿐이야가 아니라 내 인생에 예수님이 계시지. 내 인생 여정에 저 하늘의 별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하늘 소망을 가진 게 내게 가장 큰 기쁨이지 여기며 날마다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할 때 예수님 때문에 기뻐합시다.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산타는 우는 아이를 찾아서 선물을 안 주고요. 누가 착한 애인지 나쁜 애인지 다 알아보지만 예수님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예수님 앞에서 눈물 흘리는 사람은 눈물을 닦아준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외롭고 힘들 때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그리고 슬픔을 기쁨으로, 아픔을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으로 뒤바꿔주시는 분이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다면 늘 목말라 하는 인생이 아니라 가장 귀한 인생을 살아감을 기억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은 별을 보고 매우 기뻐하고 기뻐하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소망이 생긴 거죠. 야, 왕을 찾을 수 있는 별이 보이는구나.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성탄의 기쁨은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이유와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 별 되시고 목자 되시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걸어가면 되는구나.
예수님이 그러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시며 그 예수님을 길 삼아, 예수님을 생명 삼아, 예수님을 진리 삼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광과 기쁨이 있음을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제 인생에 보이지 않는 길 가운데서 길이 되어 주시옵소서. 내가 답을 찾지 못할 때 주여 내게 진리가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이 땅 가운데 아무리 찾아도 얻을 수 없는 그 생명이 예수님이 나의 생명 되어 주시옵소서. 구하며 그 예수님과 날마다 걸어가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눈여겨볼 점은 이 박사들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구원의 계획이 그저 유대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 모든 민족에게 주어질 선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나같이 연약한 사람이, 나같이 세상에서 우상 섬기던 사람이 예수님 믿을 수 있는가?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여러분들이 달라진 삶, 그리고 또한 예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사시고 또한 이 땅과 세상 가운데서 지금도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외칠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들이 예수님에게 귀중한 보배합을 열어 예물을 드렸어요. 황금을 드렸고요, 유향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냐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황금은 가치 있는 귀금속으로서 왕께 드리는 예물입니다. 예수님은 비록 가난한 부모 사이에 태어났지만 참된 유대인의 왕이심을 보여주고 있고요. 유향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향품으로 제사장에게 어울리는 예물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속하시는 대제사장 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몰약은 값비싼 향유로 시신을 장사 지낼 때 사용하는 향료입니다. 예수님이 희생적인 죽음을 예견하는 예물이라 할 수 있죠. 아기 예수님이 그냥 사랑스러운 아기가 아니라 장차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구세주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왕으로, 제사장으로, 우리를 위한 속죄의 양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기억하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 나를 사랑하여 나를 위하여 오셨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의 삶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랑의 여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구하며 나아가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부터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오셨듯이 나도 남은 인생, 나도 나의 삶 예수님께 드리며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이 성탄의 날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할 텐데요. 이 찬양은 성탄절 찬양은 아니지만 우리나라에서 초대교회에 성도들이 많이 부르던 찬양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는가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함께 찬양하며 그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예수님이고 구세주이심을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